영도 돌진
가까이 가야 합니다.
투신 정렬 방벽 블러드 안녕 천벌목 하바
나에게
축전 주반 조사광선 끝
사정거리에서
나에게 주문 시전.
충격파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해제
나에게 주문 시전.
안광 벌목 사기 외침 해제 혼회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혹샷 해제 지분 방벽 끝 충격파
공격할 수 없습니다.
무기 비축품 도난
너무
돌진.
나에게 주문 시전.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조사광선 칼방 짤 투신 안광 축전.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천둥의 증명 사냥 혼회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 나에게 주문 시전.
조사광선 칼방 짤 지분
나에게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가까이 가야 합니다. 좀 더
나에게 주문 시전.
혹샷 정조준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자루
나에게 주문 시전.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돌진
나에게 나에게 주문 시전.
사기 외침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천둥의 포효 자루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기반 축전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충격파
나에게 주문 시전.
지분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칼방 짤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불신검문 안광
나에게 주문 시전.
자루
나에게 주문 시전.
안광 사기 외침 불신 검문
너무 멀리 있습니다.
방벽 끝 해제 지분 하늘 불신 검문. 안광. 해제. 영돌진.
가야 합니다.
불신 검문.
나에게 주문 시전.
사기 외침. 축전. 충격 투신.
나에게 주문 시전.
자루. 세계 분리. 흐리. 해제. 안광. 우리팀 채널 발톱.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해제. 지분.
나에게 주문 시전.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방벽 끝.
방패 돌격.
치타상.
충격다. 방패 올리기. 사기의 외침.
나에게 주문 시전.
주반. 정조준.
나에게 주문 시전.
안광. 해제. 짤.
나에게 주문 시전.
사기 외침. 회방. 사냥. 충격파.
어디든 사용할 수
투신. 천둥의 포효. 해제.
나에게 주문 시전.
지분. 짤. 방벽 끝.
나에게 주문 시전.
주반. 혼회.
나에게 주문 시전.
우리팀 안광.
나에게 주문 시전.
충격다. 주문 반사. 방패 올리기.
돌진. 약진.
나에게 주문 시전.
안광.
나에게 주문 시전.
폭샷.
나에게 주문 시전.
사기 외침. 폭풍.
나에게 주문 시전.
파멸의 폭풍.
나에게 주문 시전.
투신.
나에게 주문 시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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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에게 주문 시전.
파멸의 지분. 짤. 하늘 직렬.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시동. 사기 외침. 정신고리. 정조준. 기계문기 공원. 안광. 폭샷.
나에게 주문 시전.
파멸의 폭풍.
나에게 주문 시전.
투신. 파멸의 폭풍.
나에게 주문 시전.
방벽 사기 외침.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방벽 파바.
나에게 주문 시전.
파바. 폭샷. 흐리. 안광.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파멸의 폭풍.
나에게 주문 시전.
파멸의 폭풍.
자루.
나에게 주문 시전.
방벽 끝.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하늘 징용. 파멸의 폭풍.
나에게 주문 시전.
안광. 사기 외침. 파멸의 폭풍.
나에게 주문 시전.
방벽.
세계 왜곡. 팔방. 쌀. 시동. 방벽 끝. 투신. 실패. 새날 발톱. 방벽 끝. 안광.
그냥 실망한 거지.
무기 비축품 도난. 돌진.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경고.
가까이 가야 합니다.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기반 팔방. 쌀. 정조준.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축전. 안광.
공개
천둥 팔방. 충격파.
공개 사격.
안광.
공개 사격.
나에게 주문 시전.
침사.
나에게
자루. 해제. 지붕. 사기 외침.
나에게 주문 시전.
주반 쌀.
나에게 주문 시전.
투신. 해제. 안광. 방벽 끝.
나에게 주문 시전.
팔방. 해제. 무기 비축품 도난.
천둥의 포효. 사비의 외침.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사기 외침. 축전. 천둥의 포효. 폭샷.
나에게 주문 시전.
혼회.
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
나에게 주문 시전.
쇠날 발톱.
나에게 주문 시전.
지붕. 안광.
나에게 주문 시전.
신속건설.
나에게 주문 시전.
방패 올리기. 해방의 외침.
돌진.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투신. 정조준.
나에게 주문 시전.
않았습니다.
방벽 끝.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폭샷. 충격파. 하늘 징계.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안광.
나에게 주문 시전.
나가. 나가. 나가.
나에게 주문 시전.
천둥의 포효. 벌목. 세계 분위.
나에게 주문 시전.
아마.
나에게 주문 시전.
폭샷.
나에게 주문 시전.
안광.
나에게 주문 시전.
오, 사, 삼,
Five, four,
돌진,
나에게 주문 시전.
투신, 사기외침,
나에게 주문 시전.
끝, 안광, 비비비, 에프지,
나에게 주문 시전.
폭샷, 돌진, 안광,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새날 발톱, 천둥의 포효,
나에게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나에게 주문 시전.
지분,
나에게 주문 시전.
방벽 끝,
나에게 주문 시전.
날쌘 돌진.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날쌘
나에게 주문 시전.
주반, 날쌘 돌진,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나에게 주문 시전.
사기 외침,
나에게 주문 시전.
해제, 정조지, 방벽 끝, 치에토, 제집 러드, 폭샷, 지분, 약진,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날쌘 돌진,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혼혈, 날쌘 돌진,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날쌘 돌진, 날쌘 돌진, 폭샷, 돌진,
나에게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지분, 하늘 징명, 해제, 영혼의 돌, 사냥, 사기외침, 투신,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안광, 방벽 끝,
나에게 주문 시전.
대장이 시, 시킨 대로 했수.
방패 올리기.
무기 비축품 도난, 철수, 돌진, 안광,
나에게 주문 시전.
방벽 끝, 소리,
나에게 주문 시전.
자루, 세계 분리, 안광, 폭샷, 천둥의 포효, 사기외침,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충격파, 지보리움 복약 지분, 축전, 작살, 칼바, 침상, 짤, 하늘 징명, 투신,
나에게 주문 시전.
자루, 방벽 끝, 안광, 돌진, 사기외침,
나에게 주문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회방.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정조준. 지분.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세계 충격파. 안광. 메타버. 회복.
조
천둥의 포효.
나에게 주문 시전.
자루. 혼회.
나에게 주문 시전.
방벽 끝. 폭망.
장수 올리기. 조심.
폭탄 설치.
폭탄 설치.
장수 돌격.
에이아이의 사이버네틱 반란이라고 점의 아니라 고도의 지능을 갖춘 인공지능.
충격다.
인간보다 기계들이 더 우월하다고 판단한 대규모 반란을 일으켜 인간들을 습격.
장신구. 폭풍망치. 쇠날 발톱.
인간보다 우월한 능력을 갖춘 기계들의 반란.
천둥의 포효.
사 기계에게 대놓고 기계를.
돌진. 환영. 투신.
나에게 주문 시전.
오물발톱. 새날 발톱. 방벽 안광. 칼날질식 천둥의 포효.
나에게 주문 시전.
하늘 징명.
전투.
지분. 흐리.
장수 올리기.
육지에서 깨어나.
나에게 주문 시전.
혼회. 정신고리.
쾌강의
안광.
장수 올리기.
나에게 주문 시전.
정조준. 칼날질식 덩굴.
질식 덩굴.
사기외침.
나에게 주문 시전.
지분.
나에게 주문 시전.
투신. 안광. 방벽 끝. 치에토. 나가 나가.
나에게 주문 시전.
칼날질식 덩굴. 천둥의 포효.
나에게 주문 시전.
혼회.
잡히어
방벽 끝. 사기외침.
뭐 특별한요?
육지에서 깨어나.
나에게 주문 시전.
안광. 하늘 징명.
장수 올리기.
지분. 파바.
나에게 주문 시전.
새날 발톱. 칼날질식 덩굴.
덩굴.
투신. 환영.
나에게 주문 시전.
방벽 끝. 안광.
나에게 주문 시전.
방벽 끝. 흐리.
장신구일.
무섭고 강해졌다. 이른바 혁명의 시대를 혁명의 시대를 맞이한
너무 멀리 있습니다. 좀 더
나에게 나에게 주문 시전.
방울 사기 외침. 안광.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정조주 화상.
나에게 주문 시전.
물보라.
조심.
안광. 천둥의 포효.
나에게 주문 시전.
거북 주반. 혼회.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나에게 주문 시전.
거북상 끝. 투신.
나에게 나에게 주문 시전.
방벽 끝.
방패 올리기.
나에게 주문 시전.
비춤을 물보라.
주문 전사.
환경에 따라
나에게 주문 시전.
안광. 주반.
기다려야 합니다.
사비의 외침.
나에게 주문 시전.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방벽 끝.
전투의 외침.
영동.
너무 멀리 있습니다.
돌진.
나에게 주문 시전.
폭샷. 새날 발톱. 돌진.
벗어났습니다.
불신 검문.
나에게 주문 시전.
안광. 선택.
신동의
축전. 사기의 지분. 자유. 혼회. 천둥의 포효.
조심.
나에게 주문
좀 더
돌진.
시전.
가까이 가야 합니다.
사냥. 해제. 불신 검문.
아제라이트 제로.
칼방. 투신. 불신 검문.
불경도
나에게 나에게 주문 시전.
방벽 끝. 해제.
나에게 주문 시전.
불신 검문. 칼방. 안광.
나에게 주문 시전.
칼방.
방패 올리기.
폭샷. 사기 외침.
나에게 주문 시전.
자루.
나에게 주문 시전.
격돌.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방패 올리기. 방패 돌격.
나에게 주문 시전.
차단 천둥의 포효.
불신 검문.
방패 올리기.
전쟁의 시절
하, 살아서나 죽어서나 뭐
전쟁의 시절이
장신구일.
특별한 게 없구나.
사비의 외침.
싸운 스스로 최고의 복제라 자칭한 그는 자신의 근위대인 커스토디안 가드와 강화 인간으로 이루어진 썬더 워리어를 이끌며 그리고 통합 전쟁을 일으켜 테크노 바바리안들을 차례대로 동맹을 맺어 사를 키웠죠.
전투의 외침. 쇠날 발톱.
결국 마지막 테크노 바바리안
방패 돌격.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돌진. 투신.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정조준. 방벽 끝. 불신 검문. 새날 발톱. 천둥의 불신 검문.
방패
폭샷.
아직은
돌진. 축전. 세계 분리.
돌. 아제라이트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사기 외침. 불신 검문.
시간.
폭망.
아제라이트 방패 올리기.
해제.
안광.
아제라이트
검문.
방패 올리기.
지붕.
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
방패 돌격.
돌진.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주반. 신검. 방벽 끝.
사기의 외침.
나에게 주문 시전.
사기외침. 안광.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자루.
천둥의
방벽 끝. 천둥의 포효.
나에게 주문 시전.
방패 올리기.
도박. 충격자.
나에게 주문 시전.
폭샷.
나에게 주문 시전.
격돌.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폭망.
방패 돌격. 차단 쿨다운. 방패 올리기.
지붕. 해제. 안광.
나에게 주문 시전.
격돌.
기다려야 합니다.
돌진.
나에게 주문 시전.
방벽 끝. 사냥. 사기외침.
나에게 주문 시전.
격돌.
훈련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나에게 주문 시전.
방패 돌격. 전투의 외침.
폭샷.
폭풍망치.
아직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방패 올리기.
투신.
나에게 주문 시전.
격돌. 안광. 방벽 끝.
나에게 주문 시전.
격돌.
기다려야 합니다.
방패 올리기.
안광. 새날 발톱. 천둥의 포효.
나에게 주문 시전.
지붕.
방패 올리기.
하늘 측량.
장신구이.
방벽 끝. 치타상. 철수. 영도.
방패 올리기.
너무
돌진.
나에게 주문 시전.
멀리
주반.
나에게 주문 시전.
사기외침.
나에게 주문 시전.
정조준. 해제. 짤. 자루. 안광.
나에게 주문 시전.
축전. 짤.
나에게 주문 시전.
흐리.
방패 돌격.
나에게 주문 시전.
해제.
나에게 주문 시전.
칼바.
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짤.
투신. 차단 쿨다운. 방패 올리기. 천둥의 포효.
프라이마크 중 하나인 오비스 엘프 워리어가 인간 국을 청소하면서 인간으로 생계를 지키고
전투의 외침.
가막.
대상이 없습니다.
그 제국에서 가장 높은 직책 중 하나인 수준으로 사용되며 마스터의 다리에
사기의 외침. 영웅의 도약.
Five, four,
강하게
너무 멀리 있습니다.
돌진. 약진. 투신.
사격 충전.
충전. 블러드. 사바. 안광. 방벽 끝.
나에게 주문 시전.
사기외침.
방패 돌격.
하늘 측량.
올리기.
세날 발톱 끝.
나에게 나에게 주문 시전.
혹션. 안광.
나에게 주문 시전.
영혼의 독. 혼회. 지분.
나에게 주문 시전.
도약하는 불꽃. 파괴외침.
나에게 주문 시전.
정조준.
나에게 주문 시전.
죽어서나
혹션. 체력 부족.
나에게
기가감전.
죽어서나 뭐 특 살아서나 죽어서나 뭐 특별한 게 없구나.
터보 충전.
충전.
부활 받음.
살아서나 죽어서나 뭐 특별한 게 없구나.
치에토.
하, 살아서나 죽어서나 뭐 특별한 게 없구나.
천둥 정권.
기가감전.
Fate.
하, 살아서나 죽어서나 뭐 특별한 게 없구나.
마침 카오스 악마들과 전쟁하는
바젤토.
마법이 라이브러리안의
세날 발톱. 전투의 외침.
굴축에게 있어 불가피하게 받아들여야 할 아니면 지키기 위해 대적해야 하는 잔혹한 요소.
철수. 바젤토.
이번 대회의를 통해 굴축제 심판이었지만 고결한 선인이었지만 이지의 지식을 공부하고 싶었던 마그누스. 자신의 군단원의 고질적인 고염병이병을 치료했던 적재의 만남. 마크는 변화의 카오스신 젠츠와의 결별을 통해 카오스
터보 충전.
사이키 연구를 진행하고 라이브러리안을
힘! 더 강한 아직 안 끝났어. 내 살아서나 죽어서나 뭐 특별한 게 없구나.
일부 군단장의 지지 속에 사이키 능력을 적극적으로 검토해달라고 에게 그리고 국제는 일전에도 사이키 능력과 연관된 버프에 관해 경고했고, 그런데도 마그누스는 대처할 수 있다는 오만함을 그의 능력은 다 공부하고 있다.
부활.
사이키 능력과 이를 쓸 수 있는 그리고 라이브러리안
Five, four,
돌진. 약진. 터보 충전. 정조 투신. 사냥. 사바.
나에게 주문 시전.
세날발톱. 반격. 끈고리. 사기외침.
안광. 천둥의 포효. 폭샷. 안광.
나에게 주문 시전.
One.
나에게 주문 시전.
방벽 끝. 하늘 직면.
나에게 주문 시전.
도약하는 불꽃.
불꽃.
나에게 주문 시전.
치타방 혼회.
방패 올리기.
Three, two,
나에게 주문 시전.
투신.
나에게 주문 시전.
방벽. 치에토. 천둥의 포효. 안광.
천둥의
사기 외치. 방벽 끝. 서버 충전.
나에게 주문 시전.
지분.
방패 올리기.
폭샷. 파바.
Three, two,
나에게 주문 시전.
안광.
나에게 주문 시전.
혼회.
나에게 주문 시전.
영혼의 돌. 정조준. 새날 발톱.
나에게 주문 시전.
투신. 최저.
나에게 주문 시전.
방벽 끝. 안광. 약진.
Three,
방벽 끝.
나에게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하늘 직면. 방벽 끝.